안녕하세요, 밥조입니다. 여름 시작부터 더우시죠? 맛있는데 착하고 멋있기까지 한 맛집을 소개해드립니다. 리프트 설치한 식당은 처음 봤습니다. 이거 보고 감동입니다. 성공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요. 클래스가 다릅니다. 오늘 소개할 곳은 무등 콩물국수 팥죽입니다. 사계절 내내 먹을 수 있는 콩물국수고요. 이미 많은 분들이 와서 풀방이었습니다. 주문도 안 했는데 메뉴에도 없는 보리밥이 등장했습니다. 보리밥을 기본으로 제공하는데 심지어 무한 리필. 이게 실화인가요? 고추장 참기름도 있고요. 멸치국수, 비빔국수 많이 드시던데 콩물로 주문했습니다. 김치는 콩물국수에 먹을 거고 나머지는 보리밥에 섞어서 보리밥을 만들어 먹었습니다. 횡재네요. 보리밥에 반찬들 맛도 좋으니 혜자입니다. 보리밥을 먼저 드신 후 배가 덜 차면 셀프 코너에서 보리밥을 더 퍼서 먹을 수 있습니다. 눈치 주는 사람도 없고요. 정말 최고네요. 보리밥을 보니 군침이 돕니다. 사장님이 성공하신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로봇으로 콩물국수가 등장합니다. 콩가루를 올려주셨는데 고소함을 올려주고 적당한 걸쭉함으로 콩물 진하기가 상당합니다. 찐 두유네요. 콩 비린내 없이 고소했고요. 설탕을 팍팍 넣어줘야겠죠? 설탕을 부어줍니다. 소금도 살짝 넣어주면 좋은데요. 저는 설탕만 부어서 먹습니다. 설탕 통으로 부어버렸습니다. 맛있으면 됐죠. 겁나 맛있어집니다. 여기는 진짜 맛집이네요. 설탕을 오지게 넣으니까 오지게 맛있었습니다. 여름나기로 콩물국수를 드시는 분들 여기로 가시길 추천드립니다. 맞은편에서 확장 이전하셨네요. 리프트의 감동입니다. 무한리필 보리밥까지 최고였습니다. 저는 또 다른 맛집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